이천이십삼 수능 대비 쉽게 쓰여진 시 시작하겠습니다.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려 육첩방은 남의 나라. 창밖에는 밤비가 소곤거리듯 내리고 나는 지금 남의 나라, 그것도 우리 조선을 강제 점령한 일본에 다다미 여섯 장을 깐 육첩방에 앉아있구나. 자, 밤비라고 하는 것은 어둡고 답답한 느낌을 연상시키는 소재입니다. 그리고 자아성찰의 계기를 마련해주는 소재로 기능하기도 합니다. 자, 전체적으로는 암울한 현실, 자아성찰의 시간적 배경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자, 이 작품은 윤동주가 일제강점기 때 일본에서 유학하며 쓴 시이다라는 정보를 참고해 본다면 현재 화자가 처해 있는 현실이 일제강점기라는 부정적인 현실임을 알 수 있습니다. 자신이 처해 있는 곳과 관련해서 남의 나라라고 표현하고 있기에 자, 화자가 현재 자신이 놓여있는 현실 자체를 일정한 거리감을 두고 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육첩방은 현실의 구속과 억압을 상징하는 공간적 배경입니다. 시인이란 슬픈 천명인 줄 알면서도 한 줄 시를 적어볼까? 자, 시를 쓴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닌 하늘이 내리는 일일 것이다. 하지만 이러한 시로는 조국의 독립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내 무기력한 모습이 너무 안타깝고 슬플 따름이다. 자, 현실 극복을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지 못하고 시를 쓸 수밖에 없는 운명임을 자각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시를 쓰는 일은 하늘이 부여한 일이기에 어떻게든 한 줄이나마 시를 적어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시인은 실천적 행동으로 현실에 참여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즉, 암담한 현실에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사람이 시인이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면서 더욱 괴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자신이 시를 쓰는 것을 하늘의 부름에 의한 것이라 화자가 생각하고 있음을, 자, 즉 화자의 소명의식을 엿볼 수 있는 구절로도 이해하시면 됩니다. 땀내와 사랑내 포근히 품긴 보내주신 학비 봉투를 받아 자, 대학 노트를 끼고 늙은 교수의 강의를 들으러 갑니다. 자, 글의 문맥상 늙은 교수의 강의는 땀내와 사랑내 포근히 풍기는 학비 봉투에 걸맞지 않은 형식적이고 껍데기뿐인 메마른 강의를 의미합니다. 현실 타개의식 없이 현실에 안주하는 삶을 사는 메마른 지식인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자, 화자는 대학의 강의를 들으며 내가 고작 이런 강의나 듣기 위해서 고향의 가족들에게 그 고생을 시키고 있다라는 말인가? 나는 도대체 여기서 무얼 하고 있는 것일까? 라고 아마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자, 생각해보면 어린 때 동무들 하나둘 죄다 잃어버리고 나는 무얼 바라? 나는 다만 홀로 침전하는 것일까?
자, 여기서 동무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어린 시절로 대변되는 순수한 삶의 가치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화자가 현재 일본에서 홀로 외롭게 있는 상황임을 잃어버린다라는 표현을 통해 짐작할 수 있고요. 자, 동무들을 잃어버렸다라는 의미는 자, 일제의 탄압으로 인해서 친구의 상실이라고 해석을 하셔도 되고, 자, 그리고 이상적 가치의 상실, 즉 현실에 적응해버린 결과다라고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자, 나는 도대체 무엇을 바라며 이렇게 멀고 낯선 땅에서 홀로 가라앉는 것일까라는 생각에 빠집니다. 자, 홀로 침전하는 것을 통해서 화자가 현재 무척이나 무기력한 삶을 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현실적 자아와 내면적 자아의 갈등 속에서 이루어지는 끝없는 자기 성찰 과정을 의문문으로 제시하고 있고, 자, 일상적이고 무의미한 삶에 대한 회의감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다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하강적인 이미지를 통해서 반성과 좌절감을 잘 드러내고 있습니다. 인생은 살기 어렵다는데 시가 이렇게 쉽게 쓰여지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자, 조국의 현실을 조금만 생각해봐도 하루하루를 사는 일이 얼마나 힘든지를 알 수 있겠건만, 자, 나는 이곳 머나먼 낯선 땅에서 너무도 쉽고 편하게 시나 쓰고 있으니, 자, 이런 내 모습이 너무도 부끄러울 뿐이다 라고 자기 반성의 결과를 내놓습니다. 자, 물론 시를 쓰는 일이 작가 윤동주에게 있어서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화자는 조국의 가혹한 현실을 생각할 때 자신이 너무도 편하고 무기력하게 있는 것 같아 자신의 삶을 반성하며 부끄럽게 생각하는 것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서술적인 표현으로 시를 전개를 하고 있는데, 자, 이 표현은 화자의 내면 심리를 솔직하고 구체적으로 제시 가능합니다. 자, 육첩방은 남의 나라, 창밖에 밤비가 속살거리는데, 자, 일 년 이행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자, 현실을 재인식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 자, 변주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일련의 변화를 주어서 본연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반복을 통해 화자가 현재 처한 상황이 다시 한 번 더 강조가 되고요. 자, 화자는 다시 한번 자신의 현실을 인식함으로써 무기력하게만 있는 자신을 반성하고, 자, 그럼으로써 새로운 의지를 스스로 다짐하게 됩니다. 자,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는 최후의 나. 자, 어둠을 내쫓기 위해 등불을 밝혀들고, 자, 반드시 오고야 마는 한 시대처럼 꼭 다시 오게 될 아침을 나는 기다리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때 등불은 일본에 대한 저항의지, 자, 그리고 희망적인 극복 의지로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새 시대를 밝히기 위한 노력 또는 현실 극복 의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어둠이 등불을 밝혀 내몰아야 할 대상인 까닭에 어둠은 화자의 부정적인 마음 혹은 조국의 암담한 현실을 제시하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셔도 되고요. 자, 이런 어둠을 내몰기 위해 등불을 밝히는 화자의 모습은 자신과 조국이 처한 현실 상황을 극복하려는 화자의 의지를 간접적으로 드러내는 모습으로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즉, 본 구절과 관련하여 등불을 밝혀 어둠을 조금 내몰고는 현실 상황을 극복하려는 화자의 의지를 드러낸다라고 해석을 해도 무방하겠습니다. 자, 본문에 제시된 아침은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희망의 시간인 까닭에, 그리고 시대처럼 올 이 부분을 통해 아침은 반드시 올 것에 대한 화자의 희망적인 미래의 확신을 지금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필연적으로 도래할 것이라는 믿음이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자, 시대처럼 올 아침은 긍정적인 미래에 대한 화자의 확고한 인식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희망찬 미래, 새로운 세계, 조국의 광복 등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아침은 기다림의 대상이고 바로 앞행의 어둠은 내몰아야 할 대상인 까닭에 자, 본시가 의미상 대조를 이루는 시어를 사용하여 주제를 부각하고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고요. 자, 희망의 시간인 아침에 대한 화자의 믿음과 기대를 강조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자, 무기력한 현재의 나에서 자, 성찰을 통해 아침에 대한 믿음과 희망을 간직한 의지적인 나에 도달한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러한 각성된 나 혹은 깨달음을 얻은 나에서 자, 다시 무기력한 나로 되돌아가서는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자, 화자는 성찰을 통해 도달한 새로운 자신의 모습에 대해 최후의 나라고 표현을 한 것 같습니다. 자, 최후의 나는 현, 어두운 현실과 끝까지 타협하지 않고 새로운 시대를 기다리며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겠다는 화자의 현실 극복 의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나에게 작은 손을 내밀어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 자, 반성과 성찰을 통해 깨닫게 된 최후의 나로서의 나는, 자, 이때 나는 자, 깨달음을 얻은 나인 까닭에 이상적인 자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고요. 자, 그리고 얼마 전까지 무기력함에 빠져있던 나에게, 자, 이때 나는 부정적인 현실 속에서 소극적으로 홀로 침전하던 나이기에 현실적 자아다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두 자아는 어두운 시대 현실을 살아가는 화자가 마주칠 수밖에 없는 이상과 현실의 어긋남을 표현한 부분으로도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상과 현실의 괴리 때문에 내면적 자아와 현실적 자아의 갈등을 경험했던 화자가 처음으로 눈물과 위안을 통해 화해에 도달하는 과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미래에 대한 희망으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악수 해석하겠습니다. 눈물은 이상적 자아가 현실적 자아의 아픔에 공감하며 흘리는 눈물이고, 자, 위안은 이상적 자아가 이러한 공감에 기초하여 현실적 자아를 따스하게 품어주며 행하는 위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손을 내밀어 잡는 악수는 자, 이렇게 손을 내미는 주체와 손을 잡는 대상 간의 화해를 의미한다라고 할 수 있고요. 자, 현실에 안주하고 있는 현실적 자아와 현실 극복 의지를 지닌 이상적 자아 사이의 갈등은 해소되고 두 자아는 화해를 이루게 된다를 통해 자, 두 자아의 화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본행의 최초의 악수와 관련하여 최초의 악수는 현실적 자아와 이상적 자아가 화해에 이르렀음을 나타내는 것이군이라고 해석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쉽게 쓰여진 시 확인하였습니다.